우와.
위에 건 아직 안 익었어요.
갑자기 삼겹살이 먹고 싶어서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 싱싱미나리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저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근데 블로그에 아는 사람만 아는 데고 원래는 문을 닫았다가 다시 올해 열었다고 해서 거기를 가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삼겹살 먹고 얼른 올게. 조금만 기다려. 구름이랑 라떼랑 코하고 있어.
아, 저기다!
저거다!
저 갈색.
갈색!
어.
저기로 가면 되겠다.
크다!
어. 뷰 봐봐.
오, 멋지다, 뷰가. 아, 안녕하세요.
뭐 보고 오신 거예요?
네, 네, 뭐 새로 열었다고 여기가 재오픈했다고 엄청 맛있다고.
네, 저희. 저희가 삼겹, 삼겹살 먹고 싶어서 찾아봤더니 사람들이 싱싱미나리 가라고
응.
어, 재오픈했는데 너무 맛있다고.
제, 제오픈했는데 맛있다고 백, 막 글이 달려있어서 어? 검색했더니 여기 나와서.
<laughs> 사장님이 너무 친절해서 더 기대가 되네요.
김치 감자, 못난이 감자 같이 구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된장. 생 된장 맛?
잠깐만.
근데 집 된장 맛 나.
입술 맞나?
응.
그리고 여기 담그신 거 아니야?
음, 뭐야? 고기 질 봐봐.
야, 고기 되게 두껍다.
고기 너무 두껍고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충분히 둘이 먹겠는걸?
먹어보겠습니다. 음.
튀김이 되게 맛있다.
음, 껍데기가 꼬들어요.
엄청 쫄깃쫄깃해. 음, 음, 엄청 쫄깃쫄깃하다.
미나리랑 먹으면 더 맛있겠다.
음.
또 나온다.
아,
아, 거기 아직 안 익었는데?
아, 안 익었어요?
어? 아니었어요?
저희 한참 먹었는데. <laughs> 우와.
그래요?
되게 많이 주신다.
감사합니다.
이게 한 단위예요?
네.
아.
와. 그 집 하면서 다른 집은 삼겹살 하면은 그 냄새도 맡기 싫다 그러던데 나는 왜 좋은지 모르겠어.
음.
미나리랑 먹으면 안 질려.
네. 음, 프레쉬하겠다.
그래서 그런가 봐.
고기를 딱 씹혀줘서 너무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겠다.
이 소리 같은 게 생겼어.
네.
<laughs> 아삭아삭.
어, 소리 너무 좋다.
어, 소리 너무 좋다.
위에 건 아직 안 익었으니까.
음,
그래서 맛있게 드세요.
네,
이것도 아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익었어요, 고기.
네네.
네.
거의.
위에 있는 게 익은 거래?
어,
어. 먹어보겠습니다. 와, 무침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아니, 고기도 맛있는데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여기 너무 맛있다.
꿀맛이지?
너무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삼겹살 너무 너무 맛있게 먹었고, 미나리 삼겹살을 다른 집에서 먹어봤을 때는 이 정도 향이 안 났는데 여기서는 갓 따온 미나리로 해서 그런지 미나리 향이 진짜 확 느껴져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기가 미나리를 못 먹은 귀신이 붙었다고 생각하신다면 여기로 오세요. 아직도 신선해?
어, 신선해.
음.
<gasps> 미나리 향기가 너무 좋다.
아, 그러네. 향나네.
향나죠?
아, 너무 좋다, 언니.
어.
맛있을 것 같아.
어. 야매 미나리 무침. 그냥 눈대중으로 하겠어요. 없는 재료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다른 것들로 대체를 해서 하겠어요.
근데 무침 왕이잖아.
어, 저는 또 무침의 고수기 때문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시 소스로 대충 하겠어요.
네.
눈대중으로 그냥. 그리고 킥이 되는 식초. 새콤달콤하게. 간장. 간장은 혹시 짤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그런 설탕이죠. 좋은 설탕. <laughs> 이름은 기억이 안 나. 가루.
네.
<gasps> 뭐야, 기름 냄새 너무 좋다.
너무 맛있다. 약간 상추 무침 미나리로 한 것 같아.
괜찮아? 네, 깨.
기가 막혀.
아니, 눈대중으로 그냥 했는데 괜찮다.
너무 맛있다.
어, 깨소금까지 넣어서 더 맛있겠다.
<gasps> 뭐야, 무침 왕이야. 너무 맛있어, 언니, 진짜로.
어. 무침 퀸. 무침 퀸.
와! 와! 어, 웬일이야. 소금빵을.
대박이다. 와, 버터향 너무 좋다.